도전해지 그러면... 아, 비가 오네. 아, 리얼 마드리드, 리얼 마드리드. 아, 뭐야? 왜... 어, 이 새끼가... 야, 야 싸워 맞았가이 새끼가 이거... 대상무 그래, 새끼가... 뭐야? 아, 또 내가 받아, 또, 이거를. 어이씨. 정말 감사합니다. 자, 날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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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좋아요, 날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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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도. 아이 씨발. 아이, 할수 있었는데. 아, 이거 좀, 키렉이 좀 있네요. 아, 키렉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좋아요. 좋았어. 반대쪽. 반대쪽 잘받죠 페이. 좋아. 아, 좋았어요. 좋았는데요. 좋았는데요. 갑니다. 자, 크로스. 자, 아, 마비셀로. 아, 하 이거 참 각도만 좋았으면 꽃 들어갔을 텐데요. 아, 좋았는데 진짜 좋았는데. 날도 여기서 한번꺾겠지 오호, 제마 저기 저쪽 제마도 문제예요. 제마가 문제 제마가 했음 아유, 야, 뺏었음면 확실하게 뺐던거야 이씨 오, 살다, 았 살다, 았 살다. 았 내일 너무 다시. 내일 너무. 아유, 위기인데, 이거, 이거, 이거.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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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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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일. 아, 안에 아무도 없어요? 혼자 이겨야 되는 상태. 아, 사포하려다가 실패하다가. 자, 패스! 아! 아, 이거 안에 아무도 없었어요. 아, 반칙이죠, 이거. 그럼요, 그럼요. 이거, 이거, 쳐주는 새끼예요, 쳐주는 새끼. 이거. 아, 뭐하냐, 야, 뭐 하냐, 야. 뭐 하는 거야, 마 어, 하다. 어, 어, 아니다. 제마, 제마 믿는다. 제마 믿는다. 제마, 제마, 제마. 아, 제마야 위에 있는데 어디다 주니 제마야? 아, 역시 날두하지마. 날두. 이걸 빼서 가지고. 아, 요걸 빼어서 넣네. 아, 날두가 났스가 바로 이거, 이런 거거든요. 여기서? <목소리> 아, 날두가 정확하게. <laughs> 날두 아주 이거 뭐, 제마가 똥싸는거 날두가 씌워줍니다. 예, 예, 예. 어. 영화는 똑같게요, 날두가. <laughs> 여러분들 킥비는 한 발짝 멀어지고 있어요. 아 좋아요. <laughs> 아 제마 이거 보세요. 뭐 잡으면 뺏요 뺏겨요. 제마는 제마가 역시 이 상놈의 제마가 아 제마 보세요. 몸싸움도 못해요. 음. Forgetting... 아왜왜왜왜왜뭐뭐뭐뭐뭐뭐왜왜뭐왜뭐뭐뭐뭐뭐뭐뭐뭐뭐뭐뭐뭐뭐이뭐뭐뭐뭐뭐뭐뭐옆뭐뭐뭐뭐뭐뭐뭐뭐뭐뭐뭐뭐 뭐, 뭐. 아, 이게, 이거 이뭐뭐뭐뭐뭐뭐뭐뭐뭐뭐뭐뭐뭐뭐뭐 이게 <laughs> 아 잠깐 간지럽힌건데 그그 애교를 못받아들이고 그참그아 안되겠다 아 이거 뭐어야 저거 반칙 아닙니까 야 이거 아 내가 이럴줄 알았나 아, 완벽한. 예, 서임수 스팟에서 내보는 게, 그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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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건 그건 다건 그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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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아 나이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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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뭐하냐 니들끼리 니들끼리 아, 뭐하자구요 <laughs> 아 이거 패스미스가 너무 좀 심한데 아 패스 미스가 좀 있네요. 그렇지 그렇지. 자 침착하게 침착하게. 자 공간 많아 공간 많아. 자 마르셀로 마르셀로 갑니다 마르셀로. 자 안에 비었죠. 안에 비었을 때. 슛. 아 벤제. 어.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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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왜왜왜 왜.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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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한번 봐도 테니까 저기 들어가 있어. 알았어요. 음. 아, 아 이게 될라나? 오! 야! 오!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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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야 이거 야 이거 제발 지금 아아 키퍼 너무 t 이거 반 이거 건넨반칙이야 이거. 아 좋았는데. 아, 여기서 아, 벌써 전반이 끝났네. 아, 여러분들 전반 바로 끝났습니다. 어, 잠깐만요. 장판팀 장님. 이거, 잠깐만. 어. 야, 복사해놨어. 일단 복사해놨어. 아냐, 아냐, 복사해놨어. PP 아직입니다. 야, 비기면 뭐, 내가 진거 아니니까 뭐, 끝난 거지. 안 되면 말해달라고 알았어요 아 어. 그렇지 아이고 아 이렇게 바로 어? 철벽소리죠 철벽소리 철벽술이. 걔같은거 아 하지만 사인이 남았어요 둘이 나이야나이 나이 위쪽이 비었지 크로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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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 그래서 올렸어야 했는데. 아. 참거. 아, 저 뭐죠? 저 병신은 저거? 음, 짜져 짜져 짜져. 짜져 있어. 자, 침착하게. 자, 바르셀로나가 된 것처럼 티키타카. 티키타카. 아. 제가 하얀색입니다. 아, 이거 없어죠없어죠 세번 템 제이 맞는데요. 지금 쓰고 있는 거. 어. 여기, 여기, 니 아, 끊는 거고있어요는거고있어요 하지만 아, 이거. 좋아요, 좋아요. 맞아요, 그거. 아, 피파하는데, 야, 150명, 야, 140명이나 보이냐 야, 다들, 다들 GTA 기다리는 거지? 너네들. 어? 새끼들 <laughs> 어? <laughs> 누가 모를 줄 알아. 하지만! 날두! 아, 좋았어요. 아, 날두! 괜찮았는데요. 아, 날두가. 지금 다들 지금 G T A를 기다리고 있을 거야. 근데 G T A 진짜 할거 없는데 오늘. 아씨. 이 어, 그렇지. 나이드야, 나이야나이야너 혼자, 너 혼자, 너 혼자 할 때. 또 혼자. 해도 된다고 바로 나이드야 이거지. <laughs> 원두, 잭. 아, 이거거든요. 보세요, 보세요. 갔을 때? 제쪽, 딱 갔을 때, 제대로 딱갔을때 바로 딱 하차, 반지후 가면서 딱 가만히 이개 유, 갈아, 유, 유, 갈아, 거 유, 갈아, 유, 아 유, 아 유, 아개멋있아들어갔아 <laughs> 개멋있게 들어갔어요 유, 갈아, 유, 유, 갈아, 유, 유, 갈아, 유, 아 아, 너 봤냐? 어? 어떻게 뭐야 시청자 많다 근데 진짜 피파하는데 어어야 왜왜 연결, 연결 끊기면 안된다 아벨가즈스베일일도벨일도한번 벨. 벨도. 왔는데 한번 왔는데? 아 좋았는데 컴퓨터로 하는거 아닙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 지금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추천 추가 면씩말 여러분 부탁드려요. 어, 아 깔끔한 댓글. 뭐 어, 박지성인 줄 알았어요. 어 깔끔했어요, 깔끔했어요. 음. 음. <laughs> 아 나와 심판 새끼야. 아 뭐하냐, 나 배신 새끼야. 아 좋았는데 베이더.

보질 않고 자, 제마, 제마, 제마 경기 제기 자, 제마쇼, 제마쇼 제마쇼 갑니다, 제마쇼 제마쇼, 제마쇼 가나요? 제마쇼! 아, 제마쇼 좋았는데 지금 이기고 있어요, 지금 제가 어, 어, 야, 야 넌, 너무 여유 부리면안 돼, 또 야, 이거 s 이렇게. n o r o n a 야, 역시 가시야. 아, 이거, 이거, 안 돼, 이거, 안 돼, 이거 좀 위험해요. 이거 좀 위험합니다. 이거 좀 위험해요. 지금 이 위기예요. 지금 위기입니다. 위기입니다. 어! 어! 역시 카시야스 어, 예, 예, 예. 자꾸 실수하네, 어우. 어. 어, 자꾸 실수해? 이거? 정신 차려, 임마, 정신 차려. 이러고 있어. 손 들어봤자 필요 없어. 너여 가까이 다 죽고 다 아니까. 아하 아이고! 아니, 아니야 동점이야. 내 친구 아니잖아. 무슨부도야 내가 친구 아니니까 킥이 없다니까. 여기서야, 야또 위험하다, 위험하다, 위험하다. 저리 가. 가라 말이야. 저리 가라 말이다. 뽕차. 좋아, 아직까지 괜찮아 아직까지 아직까지 괜찮아요 아무도 없다 아무도 없다 가라 딸도요 아이고 아이 아, 아직까지는 뭐, 그래도. 어, 이제 90분입니다. 90분입니다. 여기서 넣으면 승리가 없거든요. 안 넣으면. 아, 여기서 조금 그러네. 나와, 나와, 나와. 나와. 가라 제마야 제마야 역시다 <laughs> 아 제마야 아이렇 끝났습니다 아 동점으로 어진 것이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 동점으로. 자 이제 끝났습니다 아톱점으로 끝났네요 이거